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어보브 반도체고요. 지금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다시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번에 이 에이알엠의 어닝 서프라이즈 달성과 반도체 업황 슈퍼사이클 회복 전망이 바로 이 어보브반도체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앞으로 어보브 반도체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제 우리 주주님들도 아시다시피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 바로 두뇌 역할을 하고 있는 바로 이 반도체 칩이죠. Micro Control Unit이라고 불러있는 바로 이 엠씨유를 설계하고 생산하고 있는 바로 팹리스 기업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뭐 사물 인터넷과 자동차 전장화의 확산으로 인해서 이 엠씨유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장 성장의 주요 수혜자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고성능 엠씨유 개발에 아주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이제 바로 이 삼십이 비트 엠씨유 분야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 이제 여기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차세대 엠씨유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삼성전자 등 국내외 업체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특히 이 삼성과는 작년 십이월에 대규모 엠씨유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올해부터 납품에 들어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어보브 반도체와 바로 이 삼성전자 두 기업을 세트로 보면서 주가를 살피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이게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엠씨유 시장의 성장, 그리고 차별화된 기술력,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 등 이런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인해서 올해에도 더 높은 성장 가능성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가가 살짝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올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 주가 변동성이 좀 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아 진짜 이 종목 어떡하죠 하고 많이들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매일 문자로 미리미리 이제 같이 브리핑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문자 나갈 때도 뭐 이상한 번호로 나가는 거 아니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상단 배너와 동일하신 부분 확인되실 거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뭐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장 분위기 자체가 조금 오락가락하다 보니까 아 별팀장님 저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대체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제가 이렇게 옆에서 같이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저는 결국에 이 제대로 된 대응책은 바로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물론 우리 주주님들도 여기저기서 뉴스도 보실 거고 뭐 종토방 이런 데서 이 정보 저 정보 다 들으실 거예요. 근데 주식은 여러분 결국에 뭐다? 바로 이 타이밍 싸움이에요. 말 그대로 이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혼자 하면 어때? 어렵죠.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로 저랑 같이 주식하실 분들 부담 갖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주식하면서 예를 들어서 어 요즘에 어보브반도체 어때요? 라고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친구 한 명 생겼다 라고 생각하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어 그럼 나도 이 어보브반도체 관련해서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어보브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보브반도체 대응책부터 추가 매매 타점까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결국에 그거겠죠. 과연 이 종목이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건지, 그럼 그때 우리가 이 목표가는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늦기 전에 얼른 나와버려야 되는 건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신 그 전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힘냅시다, 우리 힘낼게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남겨주시는 이 댓글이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몇 년간 바로 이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함께 매출과 수익성에서 아주 긍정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뭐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 자체가 바로 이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과 재무 건전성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응도 얻고 있고, 이런 반응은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충분히 이 신고가를 경신하는 흐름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아무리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 이거 맞나 하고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최근 장 분위기 자체가 조금 오락가락 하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아 내가 진짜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주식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사실 이제 뭐 어보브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진작에 여기 아니 여기서만 들어갔어도 여기서 얼마를 먹고 나오는 거야 이 생각 다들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주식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눈치 싸움이에요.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 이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다? 말짱 도루묵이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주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타점 잡아갈 수 있는 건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제주반도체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제 작년 말부터 슬슬 이 반도체 쪽에 훈풍이 불어와 주면서 뭐 제주 반도체, 어보브반도체, 뭐 네오셈 등 많은 반도체 종목들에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는데요. 이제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일월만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 주가가 뭐 오천 원도 안 됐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제 고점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기록하면서 두 달 만에 무려 일곱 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차트를 좀 보게 되시면 우리 여러분 차트랑 조금 다른 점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가를 한 번씩 끌어올리기 전에 이렇게 지표들 잡히고 있는 거 보이세요? 실제로 이 지표는 제가 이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거고요. 제가 뭐 이렇게 주절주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먼저 이 신호가 어떻게 잡히는지, 제가 무슨 신호를 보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 십일월 이일에 세력 매집 신호로 매수 타점 잡힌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이 매수 타점이 지표가 나올 경우에만 이렇게 확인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바닥 구간이어도 이렇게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습니다. 또 이제 최근에 이렇게 주가 한번 눌렸을 때 지표 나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텐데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어, 이 지표 대박이죠, 이렇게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지표 나오고 있는 종목들 한 달에 한 종목씩 선정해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면 어 그냥 매일 한 종목씩 보내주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사실 이 시장이라는 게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분명히 오전까지는 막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는데 오후 돼서 갑자기 또 그만큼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좀 더 확실한 종목, 중장기적으로 제대로 안고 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진짜 제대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여기 보시면 실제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이용하고 있는 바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포토샵 그런 거 아니고 제 실제 홈페이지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개인 고객 별팀장 확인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앞에서 보여드렸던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이일에 매수 타점 잡혔었죠. 여기 보시면 제가 십일월 이일 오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종목 대응으로 문자 보내드렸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제가 왜 이 종목을 보내드리는지 아주 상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제 문자 나갈 때도 뭐 다른 번호로 나가는 거 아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상단의 번호와 동일하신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여러분 뭐 지표 하나 딱 나와줬다 해서 바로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지표에 더불어서 뭐 최근 이슈들, 정보들, 찌라시까지 모두 종합해서 그렇게 판단을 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월에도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이월 육일 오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냈었는데 이때 어떤 구간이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딱 보시면 여러분 이때 지표 나왔을 때 이월 육일에 매수 타점 잡히면서 제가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이월 달에는 제가 한 구백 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었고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어 그럼 나도 어떤 종목들 괜찮은지 이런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연락처 여기 주소록에 딱 제대로 저장을 해가지고 매달 문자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뭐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현대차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 현대차 같은 경우 최근 아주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엄청난 거래 대금이 들어와주고 있는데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한 일월 말쯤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신호가 들어와 줬고요. 여기 보시면 일월 이십구일에 다시 한번 신호가 들어와 줬고 여기 매수 타점 십구만 오천육백 원으로 잡힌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늦지 않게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 최근에 뭐 에프오엠씨 이슈도 있었고 뭐 전쟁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장 분위기가 진짜 말이 아니었잖아요. 자, 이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종목에 큰 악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답답해요. 근데 여러분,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오르는 종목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실 저는 이런 하락장에서 수익 보기 오히려 더 좋다, 매수 타점 잡기에는 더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진짜로 뭐 한 방을 노린다기보다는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어야 돼요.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서 아 어떡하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여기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용돈도 벌어가고 재미 한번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어 나도 그럼 내 차트에 이 지표 한번 적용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제가 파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 지표 설정 방법 바로 이 피피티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피피티 속에 제가 어떻게 정리를 해왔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세력 매집 신호 아주 대문짝만하게 준비해왔죠. 밑에 내용 좀 더 보게 되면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어느 탭에 들어가면 되시는지 제가 이렇게 차례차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왔습니다. 특히 이제 수식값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다 하셨다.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제가 알려드리는 수식값 적용하셨고요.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딱 클릭해 주시면 여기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확인이 되실 거예요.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들어가게 되시면 여기 세력 매집 신호 확인되시죠? 이 버튼 눌러주시고 적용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 다이아 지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지표 설정 방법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제가 진짜 뭐 이렇게 이것도 드리고 저것도 드릴게요 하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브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해놓더니 광고만 때리고 이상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유튜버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주식 처음 했을 때 이거 좋다 하면 이거 하고 저거 좋다 하면 저거 하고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으시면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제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잊지 말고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다이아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